감동이 가득한 결혼식의 한 장면. 모든 시선이 신랑 장민호와 그가 가장 사랑하는 여인을 향하고 있을 때 조용하지만 깊은 울림을 전한 순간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장민호가 정성스럽게 준비한 신부 부케를 그녀의 손에 건넨 장면이었습니다. 단순한 결혼식의 한 절차가 아니라 이 부케는 오랜 기다림과 희생, 사랑이 응축된 신성한 상징이 되었습니다. 장민호가 선택한 부케는 겉으로 보기에도 아름다웠지만 그 속엔 수많은 세월을 견뎌낸 한 남자의 깊은 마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가 직접 고른 꽃들은 순수한 사랑을 상징하는 흰 장미와 결혼의 영원한 행운을 상징하는 연분홍 작약으로 섬세하게 어우러졌습니다. 한 송이 한 송이 정성스럽게 꽂힌 꽃들은 마치 그가 지금껏 조심스럽게 간직해온 사랑처럼 소중하게 느껴졌습니다. 특히 이 부케 안에는 작고 소박한 카드 한 장이 함께 담겨 있었고 그 위엔 익숙한 그의 손글씨가 적혀 있었습니다. 햇살 가득한 날에도 폭풍이 몰아치던 날에도 함께 걸어온 너에게 이 부케는 단지 결혼식 꽃이 아니라 내가 가진 모든 것으로 너를 사랑하겠다는 약속이야. 신부가 눈시울을 붉히며 그 부케를 받아든 순간 예식장은 마치 숨을 죽인 듯한 경건함으로 가득 찼습니다. 사람들은 단지 꽃다발이 아닌 누군가의 온 마음이 담긴 선물을 목격한 것입니다. 항상 사적인 감정을 드러내지 않던 예술가 장민호에게 이 조용하지만 진심 어린 행동은 결혼식을 더욱 빛나게 만들었습니다. 이 부케는 자연의 아름다움만이 아니라 말하지 못한 감정들, 속삭이지 못한 사랑의 말들, 그리고 평생을 함께하겠다는 맹세까지 모두 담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결혼 부케는 시들 수 있지만 그 순간의 감정은 평생 가슴에 남는다. 그리고 정말 그렇습니다. 장민호와 사랑하는 아내의 기억 속에서 이 싱그러운 부케는 영원히 지워지지 않을 행복의 일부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변치 않는 사랑의 증거이자 진심의 상징이며 희망찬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소중한 메시지였습니다. 그날 울려 퍼진 음악, 뜨거운 박수, 화려한 조명 속에서 사람들의 마음을 가장 오래도록 울린 것은 어쩌면 그 조용한 한 송이의 부케였는지도 모릅니다. 사랑은 과시하지 않아도 됩니다. 진심만 있다면 언제나 마음 깊숙이 닿을 수 있으니까요.